나만 나와 앉아있어?
아, 나 이거 좀 하고.
십 분 걸린다니까?
와, 바람 엄청 분다. 오늘 차가 막 흔들린다. 차가 흔들려.
왜 술 안 줘?
아, 저 이거 이거 꺼내야지. 자기 꺼내줘. 응.
자기가 꺼내는 게 빠르지 않을까 싶네.
김치도 꺼낼까?
네. 김치.
고기 고기 구워줘 말어.
아, 예. 괜찮아. 고추. 김치 고추. 어, 스티커 꺼내야 되는데. 아, 된장 망했습니다.
아니야, 그거 상관없어. 실방이 안 되는 거지. 업로드는 상관없잖아.
어, 어떻게 놓길래 못, 못 꺼내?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거 샜잖아.
아.
아우, 맛있는 냄새네. 이걸 왜 뒤집어 엎어갖고 이 난리를 만드세요? 아, 진짜. 도움이 안 되네. 이런 사람도 없답니다.
가만 있어봐. 야, 고기 이거 여기 여기 다 들어가겠나?
무슨 고기?
이 국.
어?
국, 국.
들어가지. 제일 작은 거 해도 돼.
응.
아우. 아, 비닐봉다리 하나 꺼내줘요.
왜? 왜?
다 엎어놨잖아. 자기가 이거 지금 다 흐르게. 다시 해야 돼.
그냥 넣어.
잡지를 못해 지금 내가 이거. 그냥 너가 아니라.
응. 이거?
어.
응. 맥주, 어, 저 잔을 하나 비워놓지. 좀 맥, 소맥 해버리게 저거. 물 넣었지?
커피컵 하나 남지 않았어요? 다 썼어요?
응?
커피컵을 다 썼냐고 아까 내가 먹었던 거.
어, 어. 또 그냥. 종이컵 꺼낼게. 이거 끝나.
자, 멘트를 좀 해야지. 자, 안녕하세요. 저희들은 실방 끝나고 지금 이제 에, 늦은 저녁입니다. 그죠? 지금 삼순이가 뭐 기진맥진한가 보다.
기진맥진이 너 때문에 열받아서 그래요.
왜? 왜?
하세요. 하다
아유, 진짜 씨. 아, 내 지금 준비하는데 씨. 앉아서 씨. 이거 왜 이렇게 안 끓냐?
아, 끓었지. 그게 지금 끓으면 십 분 걸리다니까.
어?
아우, 추워. 열면 춥고, 씨. 어서 앉았지. 젓가락도 있어야 된다.
아, 그래요? 끓으면 끈다.
그 끓는다고 불 끄면 안 돼요. 끓는 물이 십 분. 끓는 물이 십 분. 밥 하나가 안 익어요. 그냥 끓이면.
물이 넘치니까.
아, 살짝만. 완전 끄지 말고 보온에 맞춰놓으면 되는데. 뚜껑, 뚜껑, 뚜껑. 뚜껑 열어요, 살짝. 뚜껑 열란게.
이게 물이 끓으니까.
보온에 맞춰진 거야?
어. 일단 열어. 그래. 아이고, 아이고. 하, 배고프다. 아이고, 배고프다. 소주 한 잔 줘봐. 이거 주세요.
어우.
어?
술이 넘어갈 뻔했네. 젓가락 있어요. 뭘 집어 먹을 건데?
그거 저거로 해. 그냥 손으로.
김치를.
이걸, 그, 이거.
아, 됐어요, 됐어요, 냅둬요.
아니, 저 내려놓.
아, 여기 있어요. 여기 꼬치, 꼬챙이로 할게.
맛있어.
탁구 인기를 한번 볼까? 오. 까데림포. 음, 괜찮은데.
왜?
어우. 아까 차 안이 너무 따뜻했어가지고. 짜란.
자,
영훈이 아빠가 사다 주신 몇 번인가?
젓가락 두 개는 또 꽂아놔, 여기다. 뭐 내일 뭐 먹을지 모르겠어.
음, 음 맛있다. 아까 따뜻할 때 먹었어야 했는데. 방송하느라고.
아, 또 종이컵.
예. 어우, 추워. 나 타코야키 진짜 맛있다. 먹어봐. 아, 내 꼬치 왕꼬치 그거 먹었어야 되는데. <laughs> 여기 마창대교 밑에 푸드트럭이 유명한 데가 있대요. 그게 오해하지 마세요. 그, 어, 꼬치집이 있는데 그 꼬치집 제목이 내 꼬치 왕꼬치예요.
내 고추, 왕고추.
<laughs> 걔 되게 맛있다고 그래서 아 오늘 잔뜩 기대했는데 못 먹었네요.
아, 오늘 다 문 닫았더라고, 여기가.
아예 다 닫았어요?
어.
음, 음.
영업을 안 해요.
사람이 없어서 그런가 보다.
음.
음. 그죠?
음. 물을 좀 버릴까?
어?
물을 좀 버려?
음.
십 분 지나지 않았나?
만져봐. 밥이 따뜻한 것 같아. 에, 아까워. 음.
다시 끓여야지.
음.
김이 좀 모락모락 나는 그러네.
보람찬 하루일을. 이게 원래 어디 노래야? 군대 노래야?
이거 새마을 노래 아니야? 아니.
자기는 몰라?
어. 나 이거 한잔하고 이거다가 맥주, 맥주 안 말아줘.
어, 추워. 맥주자? 응. 아니, 진짜 먹어봐.
아.
아, 아우, 추워. 아, 추워. 이거를 먹어보라니까. 가다에 포를 먹지 말고 진짜 맛있다고.
음.
괜찮지?
음.
우리가 이때까지 먹었던 그, 그거랑 또 맛이 틀려.
이거 다 언제 먹고 자냐?
그러게. 참 다 잤다. 어, 뉴스라도 어떻게 씹으려는 거 보고 자자.
음.
어, 추워. 어, 어떡해. 어, 추워. 갑자기 한기가 싹 몰려온다.
음.
방송을 할 때는 우리 몸에서 열기가 많이 나오긴 나오나 봐.
응. 아무래도 그러겠지.
차가 엄청 후끈후끈하잖아.
응.
어, 지금 십칠 도래!
영어 틀어놓을까?
영화?
응.
어, 다운받은 거. 지문 인식할 수 없대. 핀, 핀, 핀. 오빠, 핀.
해봐. 엔케이에스 구이팔칠.
다 가르쳐주냐?
N.
응. 잔잔하게 김혜수 씨 나오는 거 보자.
응. 어딨어?
내가,
이건가 보다.
응.
내가 죽던 날?
응. 십이 세 관람인 거 보니까 재미는 없겠다.
뭐야, 위너 브라더스가? 위너 브라들? 자, 바꿔, 바꿔낼게.
네. 근데 밥이 나도 지금 놀 데가 없어요.
자,
아버님 잡세요.
이거 가위로 뜯어야지.
아니, 그게 아니라
뜯어봐, 일단.
지금 밥 먹을 거요?
응.
국 얼른 넣어요. 넣고 끓여 그냥. 중탕. 응. 밥 돌리고 뚜껑 덮으시고.
고기 덮어지는 거.
아버님 또 많이 부족하시네요. 숟가락이 없네요.
아이, 진짜.
이봐. 예, 만져봐. 국에 말아 먹어야 돼. 국에 말아서 먹게 그냥. 내가 십 분 하라 그랬잖아. 이게 안 풀린다고.
그러면 국에 말아갖고,
응. 그럼 아예 끓여버릴까 그냥?
끓여, 끓여?
응.
아니, 마르면 불어.
맛있지. 그러면 술밥이지 뭐.
마, 아니, 술밥인데, 마르면 뿐다고.
응. 아. 네.
이제 더 이상 끄, 꺼낼 거 없죠?
자기가 음, 캠핑 와서 나한테 엄청 잘해주는 것처럼 보이나 봐.
어.
제가 지금은 다른 것도 하는데요.
그러니까 자기한테 엄청 잘하래잖아.
전 사무실에 있을 땐 이혼 전문이었어요.
내가 가만히 생각해봤거든?
뭘 그래.
여기 와서 잘한 건 잘한 거야.
조정은 힘드실 것 같다고 들었는데 재판 가실 거죠?
별씨.
용서하고 싶으세요?
김혜수 운다.
이혼은 하실 건데 남편분이 지금이라도 잘못을 인정하면 좋게 좋게 끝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죠?
어우, 신랑 저 나쁜 놈 새끼 바람 폈나 봐.
보통 울고불고 화내는 의뢰인보다 싸울 준비가 안 된 의뢰인이 더 힘들거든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났나 계속 생각하시겠지만
영원 엄마 문자 왔어.
영원엄마?
이번처럼 남편분이 계획한 거면 그 사람 때문에 일어난 거죠.
왜?
거기 무슨 의리가 있겠어요?
오늘 너무 좋은 추억 만들어 주셨대.
아우, 별로.
그 사람이 왜 사과를 하겠어요?
잠시나마 재밌었습니다.
우리가 고맙지.
아, 미니 엄마가 민경 씨야?
왜 이렇게 된 걸까?
응, 내 기억에
음.
왜 이런 일이 생긴 걸까?
있는 민경 씨였어.
음.
왜 몰랐을까? 몰랐던 게 변명이 될까? 이 생각들을 멈출 수 있을까?
칫솔이지? 치약, 치약.
복직을 하면,
어, 치야.
치약.
다시 일이라도 하면
다섯 개.
오만 원, 오만 원.
이걸 다 잊을 수 있을까?
아, 열 개.
나는 다시 예전처럼 살 수 있을까?
한번 볼까요? 그때 사고처럼 갑자기 팔에 마비가 오는 게 제일 문제인데
아, 영화 틀어놓으니까 난 지금 카메라 켜놨다는 거 깜빡했어. 영화 보니까 말이 안 나오네.
사진상으로는 문제 없네요. 마비도 없고.
아, 아.
복귀하고 조금만 찌릿찌릿해도 바로 와요. 재발하면 더 오래 걸려요.
어, 경찰이야? 여보, 마시면서 해.
네.
어?
마시면서 해, 여보.
아니, 뭐 국만 데우고.
이건 뭐지?
아, 이제 반응 좀 보는 거야.
앉아.
댓글 올라오는 거.
어, 댓글.
복귀 신청했다고?
여러분들 덕분에 음, 이렇게 푸짐하게 먹으면 나오니까 더 잘 먹는 것 같아요.
네. 몸은 어때? 마비가 왔댔나? 괜찮습니다, 이제.
집에 있을 때보다.
무턱대고 복귀하면은 니네
이건,
솔직히 집에 있으면 애들 아빠 없고 어머님
그 욕심 많은 부장이 안 받아줄 것 같던데?
이 무, 이 무,
안 계시고 어, 애들 없고 이러면 전 그냥 밥에 김치에 먹든지 아니면 라면 끓여서 그냥 대충 먹고 떼, 끝내거든요.
징계 얘기는 없고. 생각하겠습니다.
근데 보세요.
내가 불러서 놀란 모양이네. 정모까지 입고.
어, 잘 먹습니다.
경찰대 출신 에이스가 일 잘하다가 승진할 타이밍에 그렇게 돼가지고 나는 조금
감사합니다.
페이스북.
아깝더라고.
회복도야?
뭐 니네 과장이야 자기 책임 될까봐 노발대발했겠지만 사망사고도 아니고
아니, 페북이는 내가 공유 안 했거든.
예.
출동 중에 난 접촉사고라며.
오늘 공연 안 했잖아.
아무것도 안 했어.
너 그런 걸로 이제까지 열심히 한 거 다 까먹는 거는 억울하잖아.
그러니까 나 사실 한 스무 명이나 들어오면 많이 들어오겠다 나 그 생각했다 오늘 방송하는데.
음.
근데
개인적인 일은 다 마무리됐고 조정 중에 있습니다.
와, 이렇게 많은 품바님들이 왜 밤에 방송을 하는지 알겠더라.
그래. 요즘 징계위에 어떤 놈들 올라오는지 아니?
확실히 아, 아홉 시가 피크 타임이야.
응, 맞아.
성추행에 뇌물에.
그때 칠십 명까지 찍고
그런 놈들하고 같이 징계위 가는 거는 내가 싫은데. 정식 복귀 전에 수사 종결 보고서 하나 해라.
내가 칠십 명까지 봤거든?
어.
증인보호 차원에서 데리고 있던 여자애가 있었는데 지내던 섬 절벽에서 뛰어내렸어.
아마 넘었었을 수도 있어.
그래서 뭐 일 차로는 자살로 결론이
자기 키 좀 줘봐. 나 저쪽 앞창문,
뭐 줘요?
났는데 태풍 때 바다로 뛰어내리는 바람에 사체를 못
앞창문 조금만 열어놓고. 이따 잘 때
응, 살짝 열어놔야 돼.
찾아가지고.
살짝만 열어놔.
자살인데 사체를 못 찾았다고요? 유서도 있고 몇 가지 정황이 있어.
응.
검사 주도하에 보호자 동의, 본인 동의 얻어서 요양사 가 있다가 그렇게 돼가지고 골치가 아파.
맛있다.
그 사이에 재판도 연기되고 검사도 바뀌고 위에서는 그거 다 우리가 뒤집어 쓰게 될까봐 신경 쓰는 눈치고.
맛있어요. 겨띵 치킨이에요. 겨띵 치킨.
일 차 보고서 확인하고 인터뷰 보강해서 마무리하는 것까지 네가 해주면은 징계위 전에 내가 할 말이 좀 생길 것 같은데.
다리하고 날개. 응, 다리하고 봉, 윙봉.
아니, 뭐 지금 당장 대답하라는 건 아니고.
이게 레드 뭔데?
하겠습니다.
응, 레드 콤보 이거 진짜 맵다. 와, 양념만 먹어도 돼요.
와, 바, 바람 엄청 분다.
진짜 매워. 지금 먹어야 되는데 엄두가 안 나. 아까 손에 묻은 거 양념만 조금 한번 빨았는데 와, 매워가지고. 이거 먹을 때 단무지 먹어야 돼, 자기야.
아니야.
단무지 그래서 필요한 거야.
자기 이거 뜨거워. 이거 잘, 잘 해야 돼.
네.
가위로. 가위 줘봐.
네. 잠깐만요.
안 되겠어.
응?
아니.
왜 가위 없어요? 여기 있다.
아니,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요? 여보, 어, 여기다 부어가지고 밥 말아 먹자.
어우, 뜨거워.
뜨거? 조심해. 자기야, 물이 넘쳤다. 어떡해? 냄비 밑에?
야.
밥 말을까요? 어쩔까요?
말어, 말어.
수고 많으십니다.
우와, 이거 육개장 폼 난다.
아따, 일찍 오셨네요. 저 이짝으로. 그 우리가 연결한 거 맞는데 내용을 몰랐죠.
<gasps> 바람소리.
그거 있는 동안에 정, 저, 어, 어, 세진이 얘는 이 선 밖을 나간 적이
어, 대박.
장난 아닙니다, 바람.
없어요.
어우.
처음에 거시기 뭐 담당이라 꼬박꼬박 내려오더만.
우와.
우리 아니어도 그짝 저 어촌 계장님하고 직통으로 연락해갖고 댕긴 모양이더라고. 근데 뭐 막판에 그쪽 담당자가 못 온다 해서 우리가 저 사람을 몇 번 보낸 적은 있어.
여러분 개죽 아닙니다.
아 근데 뭐 그것도 그냥 필요한 거 갖다 주고 그런 것이지 일부러 마주치고 그러진 않았다 캐고.
<laughs> 육개장에 밥을 말아서 밥이 조금 덜 데워져가지고 햇반인데 물에 십 분 이상 해야 되거든요. 예, 성격 급하신 우리 오라버님이 오 분만 담갔다가 꺼냈더니 밥이 절반만 데워졌습니다.
그 학생 그러게 되고 우리도 총 동원해가지고 수색을 했는데 이게 원체 센 태풍인데다가 그 절벽이
그래서 국에 말아서
나가버리는 방향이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못 찾은 거죠.
잔열로다가 익혀가지고 와 고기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 저 동네 어르신들 싹 다 나와가지고
육개장에.
다 됐지요?
기름값 한 푼도 안 받고 열심히 찾았어요.
네, 오빠 사랑해.
빨리 먹어야겠다, 요.
오빠 빨리 와.
그 유서 필체는 나왔는가요?
올려놔, 그거. 뭘 하나 정리를 해자.
네,
예.
이거를 일로 다 옮겨.
그의 필체가 맞다고요.
여기요?
이거, 이거, 이거. 후라이드를.
그러면 되네.
다 안 들어가지는데?
아니, 아 여기도 자살건은 많은데.
옮겨, 그냥.
네.
저 어촌 계장님 배로 들어갔던 게 좀만 기다리십시오.
날개, 윙버, 바비.
아 김수경.
아야야야.
오빠 수고했어요.
아유, 우리 분장도 안 됐어. 아유, 아유.
설정 너무 쩔어요. 아이고 아이고 이런 거 소리 좀 하지 마세요.
아니야, 그게 아니라 힘들어서 그래, 진짜.
자기 방송 찍을 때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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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아유,
아이 뭔 놈의 바람이 이렇게 불어서.
지혜.
아니 계장님 오늘 바람 많이 분다겠어요?
잘 가요.
응. 그렇지.
아니요 저
이거
도시, 도시.
여기가 배댈 때라고는 저 여기밖에 없어요.
뜯어였어.
저 뭐 태풍 불거나 그러면은 배들은 다 묶어놓고요.
추워, 입고 있어. 술 먹고 열 오르면 먹고 지금은 안 돼. 입고 있어야 돼. 자기는 날로 잘생겨진다. 왜 그래? 마누라를 잘 만나서 그런가?
네.
개똥. <laughs> 아 미안해. 콧물 났나? 뻥 쳤나봐. <laughs> 콧물.
뜨거워.
뜨겁지? 근데 밥이 좀 불면 먹어. 지금 하나도 안 풀었잖아.
아, 이거 딱 맛있어.
이쪽에 놓으라고 자기 질질 흘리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래야.
지금 니, 그래야 자기도 먹지.
씨씨티비가 여기하고 저기 있었는데요.
아이고 나는 내가 안 흘리고 먹을게.
차 끝나고는 이제 다 수거해 가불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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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놔.
짜란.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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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 국수 먹어도 돼?
이 집은 원래 누구 소유인가요?
아니, 이걸 이렇게, 이렇게 깔아봐.
순천댁 것이지.
한 잔 더 말아주시네. 야, 한 잔 짠.
순천댁이라는 분은 그 학생하고 알고 지냈나요?
몰랐지? 여가 원래 동철이라고 순천댁 동생 집인데 그것이 죽어불고 인자 이 집을 순천댁이 관리를 잘 해갖고 빈집은 많아도 멀쩡한 집은 이 집밖에 없은 게 나가 세면수 까고 밀린 것이지.
쫙! 여기. 아. 매운 거 한번 먹어보세요.
그 양반은 아무것도 몰랐지?
닭고기도 맛있어.
그분도 만나볼게요.
한 잔 더 말아줘.
그 양반 말을 못한디?
잠깐만요. 한 입 먹고요. 한 입 좀 먹어봅시다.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라 해갖고 그대로 냅뒀더라.
음! 너무 맛있는데?
태풍 올 때까지 이 방서 지냈은 게 여섯 달은 넘게 살았죠.
레토르 식품 육개장을 사서 먹었는데 어, 맛있네요.
저 이제 그 그짝 책상에 유서가 이제 놓여져 있었고요.
이게 뭐라고? 냅두로?
레, 레, 레토르트? 아야, 대충 그 삼 분, 삼 분 조리.
맛있다, 맛있다.
야, 여기 댓글, 댓글을 어마어마하게 달렸어.
오늘 거예요?
응. 컵라면 먹은 거.
대박.
여기가 어, 이제 뛰어내린 장소라고 저희가 이제 추정을 하고 있고요.
아, 컵라면 먹은 거? 아, 우리 라면 좋아하는데 원래.
그다음에 이제 여기 여기에가 이렇게 이제 신발이 끼워져 있었고요.
불쌍해 보이나 봐. 근데 영훈 오빠 센스 쩔잖아.
그다음에 저짝 너머에가 이제 겉옷이 발견되었고요.
컵라면 샀잖아. 오짬. 오징어 짬뽕으로다가.
여가 지금은 이게 잔잔하지만서도 태풍이 오고
음.
응?
하면 저기 저
왜?
벌써 올라왔다.
저 저 저 저 검정바위 보이잖아.
뭐가요? 오늘 거?
응.
저까지 물이 찬단 말이지. 쓸려가 불면 아무것도 못 찾아.
아씨, 나 못 보잖아.
그럼 이거 볼까? 이걸로?
오빠 오늘 아, 끝나고 우리 조용히 둘이 보자. 지금 지금 아니야.
이게 그의 신발인 거는 어떻게 아셨어요?
형사 양반. 아, 우리 중에서 그런 신발 신을 사람은 그 애 말고는 없어라.
여기 선분들이 그 애가 여기 있는 걸 알고 계셨어요?
두 시간 십 분 했네.
그래요.
아, 모른 척 하라 해갖고 처음에야 쉬쉬했지. 아, 근데 여기 있은 지 한참 됐는데 어째 모르겠어.
됐고 이렇게. 음, 맛있다. 응. 나 영수 아저씨 건 줄 알았어. 말없이 먹방 할 거야?
어?
그 이쪽 너머에도 집이 있나요?
이렇게 말없이 먹방 할 거야?
배고파.
아, 이제 저 사람이 사람들이 이제 저쪽 선착장 쪽인가 이제 다 모여 있고요.
카메라 끄고 그럼 편하게 먹을까?
학생이 머물던 데는 이제 이 짝에, 그리고 이제 저 순천댁네가 저 짝에 있고요.
뭔 말인지 알죠? 뭔 말인지 알지?
나머지는 이제 다 빈집이고요.
알았다고.
아, 이제 오늘부터 술 조금씩 먹으려고.
아, 저번에도 다 물어보고 갔는데.
아우,
번거로우시죠?
개가 되면 안 돼서.
그냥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 그 학생이 처음 왔던 날 상황부터 얘기해 주시겠어요?
내 친구는 오늘 잘 일어났나 몰라.
전화,
작년 겨울쯤인가.
바빠가지고 연락도 못했네.
전화해봤어?
지금 열한 시간 넘는데 어떻게 전화를 해.
처음에는 형부하고 언닌가 두 양반이 자주 들락날락 했어.
아까 삼수형님이
예.
학생은 뚝배기도 안 매다가 조금 지난 게
저 칠번국교 타고 가, 가, 가는 길에
예.
돌아다니기도 하고 그러더라.
맛집 이런 거 추천 영상
그날은 어떻게 해서 그 집에
와우.
그거 보내줬어.
가게 되신 거예요?
진짜?
아, 태풍 때?
근데 우리 출봉부터 탈 일 있나?
아이고, 말도 말아요.
울산하고 울산 가면 되겠다. 칠번국교 가면
그 집은 나올 생각을 안
음. 진짜?
됐어 됐어.
하더라고.
물 드시려고.
불러도 불러도 대답이 없은 게, 아, 어째 대답들이 없.
아니야, 이걸로 닦아. 이거 닦고 마지막에 물티슈로. 아, 칠봉국교 타고 가? 여기?
응, 그게 칠번 칠번국교지.
너무 맛있다, 이거.
응, 보여드릴.
육개장 괜찮지 않아?
응.
괜찮지?
이렇게
오땡기 오땡 오뚜기. <laughs> 근데 맛있다 이거. 맛있어 이거.
났답게요. 그걸 찾으러 사방팔방 댕기다가 바위 구석에서 요 요 요 요 신발을
괜찮네.
응, 그지?
발견했답게요. 이거 왜 애기 신발 아니에요? 그 짝집 애기.
아따 씨발 뭔 소리 하는겨?
버너트 껍데기.
사장님, 없어.
그거 다음에 하나 더 사먹게.
아, 그가 없단 게로.
우리가 배가 고파서 마시는 건가?
책상에 팬지, 핀지 같은 게 올려져 있고 몸에 오싹하더란 게 이거 어쩌면 좋아. 안 했었어?
고기 구워 먹어야 되는데.
아, 오늘 말고. 오늘 이렇게 많은데 무슨 고기요.
항정살.
음, 그러니까 그거 먹어줘야 되는데 며칠째야.
아이고 몸에 시간이 벌써 이렇게 돼야 버렸네.
먹을 시간이 없네.
떨어지면 위험해서 내일 일찍 나갈 시간인데 어디서 주무셔야 되나?
이제부터 우리 술안주는 고기 밥 말아 먹는 거 맞아.
신경 쓰지 마세요. 저는 그 집에 가 있을게요. 어메, 그 집 전기도 왔다 갔다 할 것인데? 괜찮습니다. 주무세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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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시기 저, 아이, 아이, 요거라도 좀 참아가지고
아, 이게 맵다고?
응, 레드 콤보.
주무시.
와, 죽음이야.
졸도 안.
맞습니다.
음.
쉬세요.
야, 나 매운 거 하나 먹을까? 안 매워?
형사님은 형사님이네.
수박 땡겼네?
으이씨.
이제 술, 야, 이거, 이거 마저 먹자, 한 잔만 더.
저요? 아, 마셔요.
니도, 자기도,
아, 나 소주 별로.
소맥에,
배불러. 밥도 먹어야 되는데. 아. 여기다 소주를 부어서 마실까? 빗대고? <laughs> 어차피 컵도 안 꺼냈잖아.
음.
아, 아, 나 무서워. 아.
별로 안 매운데?
아, 내가 이제 매운 거 못 먹나 봐. 혀끝이 아리아리해. 좋다! 오빠, 오빠, 좋다. 기분 좋다. 아, 죄송해요.
어,
생리적인 현상이라 뭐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어, 슈퍼지 많이 들었어?
몰라요. 궁금해요?
네.
다시 뒤져보세요.
데스노트 있잖아.
<laughs> 그건 데스노트 나만 보는 거예요. 왜 이래?
봐봐, 나도 보자. 장모님이 주신 고추.
형님 들으면 기절하시겠네.
아, 응. 큰형수가 준 고추.
그래요. 아, 들고 먹, 들고 봐요.
이 짜장님이 저, 그거 맞아요. 파주댁.
응, 파주댁 맞다고 했잖아. 아! 즐겁게 살자님도 루팅 해주시고.
네 억울한 상황 내가 다 속상한데 이것만 잘해주면 징계 이전에 내가 도와주기도 좋지.
꽂아라 저거요. 음. 치킨.
음, 타코야키도 맛있어. 먹을 게 너무 많아, 진짜.
난 다코야끼는 물컹거리는 식감이 싫어.
응. 아, 그게 싫어서?
음.
근데 이게 처음에 따뜻하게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음.
지금도 맛있는데, 이게 땡땡 이렇게 해서, 아, 좀 말로 표현 못하겠네.
안녕하세요.
음.
아, 여기 주인 어른이시구나.
어.
여기 살던 학생 죽은 거 아시죠?
연기 잘하신 언니들 났어. 기생충에서 집사 역할 하셨던 분.
어, 여기 치우지 마세요.
진짜 연기 잘합니다.
아직 수사가 안 끝나서.
뭐야?
제가 다시 와서 찾아뵐게요.
함수 형님 주신 그 김치 한번 내일 쓸어 먹어보자.
네, 먹자. 가위로 썰어가지고.
내 편집 프로그램 다운받았거든. 함수 형님 영상을 안 지웠어야지.
응.
편집해서 올리려고.
뭐? 편집하기 힘들걸?
네. 그 내용을 다 봐야 돼, 우리가.
어.
붙여넣기 해야 돼.
오늘 내용의 절반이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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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욕이 아니라 <laughs> 내용이 문제야.
그러다 이러다 우리 유튜브 전문가 되겠어요.
설마. 아, 가위 좀 피자. 아, 그래.
아,
덥다.
이제
근데 일월 십일 지나면 이런 것도 없지?
메가리가 이 탄 한다니까? 일월달 했으니까 이월달에 가자고.
응, 너무, 너무 빨라.
김현수 경위님?
아니야. 나도 코로나 보고. 야, 근데 왜 요즘에 우유, 우유가 안 들어오냐?
제가 이거 한다는 거는 어떻게 아셨어요?
피티알이나?
저희한테도 중요한 일이니까요.
현장 상황이 먼저라 주변 얘기는 많이 못 듣고 내려왔어요.
왜?
오빠는 좀 어떠세요?
우유가 누군데?
하나뿐인 혈육이 그렇게 됐으니 많이 힘들어하고
그러니까 왜 안 들어오냐고.
집에 이제 일이 있는 줄 알아.
있습니다.
자살이라는 상황은 받아들이고 있는 거고요.
네.
이렇게.
그 정도 높이에서 떨어졌다면 두개골 골절이든 뭐든 살아있을 확률은 적고.
응.